여러분, 저 차 샀어요. 저 이제 제네시스 오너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성은입니다. 제가 바꾼 차는 따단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입니다. 이 차를 왜 선택했냐? 딱히 이유는 없어요. 제가 셀토스를 선택했을 때도 이유가 없었거든요. 그냥 외관이 예뻐서 타고 다니고 싶어서가 이유였는데 이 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브이칠십이 예뻐 보여서 타고 싶어서, 뭐 특별한 이유가 없어서 죄송합니다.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친구를 조금 소개해드려 볼게요. 견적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엔진 타입, 가솔린 이 점 오 터보, 그리고 이 차의 특징이 후륜이에요. 후륜. 뒷바퀴가 움직이는 형태로 알고 있는데요. 그게 눈 오는 날이나 빗길에 조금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사륜을 했습니다. 삼백만 원 추가가 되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제가 돈을 가장 크게 쓴 부분이기도 한데요. 이 내장 컬러, 이 가죽들 예쁜 걸 하고 싶었어요. 제가 이번 차를 바꾸면서 가장 큰 로망이 이 바닐라 시트였거든요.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삼백만 원 추가. 그 다음 휠 타이어 기본 십팔 인치 휠입니다. 외장 컬러 하얀색으로, 화이트가 팔 때 가장 잘 나가는 컬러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옵션, 예, 많이 넣었습니다. Popular 패키지 일, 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. Popular 패키지 일은 삼백육십만 원이 추가되고요. Popular 패키지 이는 칠백칠십만 원이 추가되는데요. 저는 이제 Popular 패키지 이를 선택했어요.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저는 그 셀토스 운전할 때 가장 편했던 부분이 드라이빙 어시스트라고 이렇게 운전할 때 차선을 유지해주거나 그 스마트 크루즈 기능, 운전 보조 장치 너무너무 잘 쓰고 있었는데요. 그게 Popular 일에는 없는 거예요. 좀 거금을 들여서라도 추가를 해야겠다 싶었어요. 이거는 뭐 취향 차이여서 안 넣어도 상관없긴 합니다. 그리고 또 추가한 것이, 저는 이제 선루프 러버여서요. <laughs> 그래서 선루프는 포기를 일단 못해요. 셀토스에도 지금 차 이렇게 선루프를 뚫었습니다. 좋네요. 이거 열려있으니까. 선루프는 백사십만 원. 빌트인 캠을 추가했어요. 네, 블랙박스를 빌트인으로 달았다. 팔십오만 원이 추가됐습니다. 그렇게 해서 총 나온 가격이 육천구백칠십오만 원. 쉣. 어, 제 딴에는 굉장히 굉장히 고가의 차량인데요. 이런 차를 사게 되면 취등록세가 꽤나 무섭게 나오더라고요. 취등록세가 한 오백만 원 정도, 총 칠천오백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제가 카푸어는 아니고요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직장생활 열심히 열심히 했고 모아둔 돈 꽤나 꽤나 있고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. 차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우리 비닐 뜯는 영상부터 보고 갈게요.
짠! 어때요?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야무지게 뜯어봤고요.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서 저희 차를 한번 봐봅시다. 짜자잔 짠 짠 짜잔! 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처음 이 차를 만났을 때 첫인상, 그냥 셀토스랑 똑같은데? 별로 새로운, 그렇게 막 새로운 느낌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. 그 길에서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제가 이 차를 사게 돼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길에 진짜 정말 많더라고요. 차의 한 절반 정도는 지브이 칠십인 것 같아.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차인가 봐요. 그래서 저도 그 유행에 한번 탑승해봤습니다. 탑승. 이 차가 지금 페이스리프트가 된 그 새로운 디자인의 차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그 전 디자인을 몰라서 비교를 못해요. 뭐 설명해드리기가 좀 그러네요. 그렇습니다. 아, 제가 차 사고 지금 세차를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차가 굉장히 더러워요. 여기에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을 정도랄까요? 꽤나 더럽습니다. 그래서 이따가 세차하러 갈 거예요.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엉덩이 모양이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엉덩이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저는 몰라요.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저는 이제 세차를 하러 갈 겁니다. 셀토스 구매한 영상도 꼭 봐주세요. 그 영상이 꽤나 이슈가 많았거든요. 제가 <laughs> 세차하는 그 영상 때문에 많은 분들의 분노를 일으켰던 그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.
이번에는 세차 용품까지 구매해서 조금 신경 써서 해보려고 합니다. 세차하러 가는 길에 한 달 탑승한 후기, 좋았던 점 그런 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우선은 차 폭이 확실히 넓어요. 확실히 확실히 셀토스보다 넓어요. 뭐 승차감 나쁘지 않고요. 가장 좋은 거, 차에서 넷플릭스, 유튜브 시청이 가능합니다. 와이파이나 데이터 없이도 자체적으로 이 차에서 넷플릭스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차를 세워놓고 뭐 에어컨 틀고 넷플릭스, 유튜브 시청하는 게 꽤나 큰 행복. 너무너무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. 안전상의 이유로 이제 달리고 있을 때는 시청이 불가하고요. 정차해 있을 때만 시청이 가능하다는 점. 그리고 또 장점. 예쁘다. 딱히 생각나는 게 없긴 하네요. 단점. 연비가 진짜 개쓰레기. 연비가 엉망이다. 엉망진창입니다. 아! 이거 되게 신기한 거. 차에 그 안마, 이 시트가 안마 기능이 됩니다. 그래서 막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해주는 건 아니지만 스트레칭 정도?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꾹 꾹 꾹 눌러주고 엉덩이를 한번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들어주고 그런 기능이 있어요. 장기 운전할 때나 좀 허리 아프고 그럴 때 사용하면 꽤나 도움이 되는 그런 기능? 장점. 백미러. 이 백미러가 거울이 아니라 디스플레이예요. 디스플레이인 것도 신기한데 이 카메라 색감이 너무 <laughs> 예뻐요. 일본 감성 영화 느낌? 이 영상이 지금 백미러 디스플레이를 찍은 장면인데 색감 예쁘고 사랑스럽죠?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세차를 하러 가볼게요. 그냥 뭐 차 빡빡 닦으면 되지. 강아지 목욕시키듯이. 그러면 세차장에서 만나요. 안녕! 차를 하러 왔습니다. 오늘 세차는 저번처럼 여기 있는 물건들로만 하지 않을 거예요. 짜잔! 세차 바스켓을 구매했습니다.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, 사실. 그냥 막 할 겁니다. 그냥 뭐 여기 안에 있는 걸로 야무지게 하면 되지. 세차가 뭐 방법이 있어? 유리 세정제, 광택제 이거 아닐 테고. 오, 하부 세차가 돼. 물을 먼저 뿌려야 되나? 물을 먼저 뿌리고 스노우 폼을 하고 세척. 오케이 오케이. I got it. <laughs> 와! <laughs> 뚜비두바 사랑의 이야기 담뿍. 이렇게 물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스노우 폼을 뿌리는데 또 이거 제가 또 어디서 봤는데요. 스노우 폼을 최대한 얇게 뿌리는 게 포인트래. 그래야 그 벽면에 오래 거품이 붙어있다 했나? 아무튼 뭐 그래서 최대한 얇게 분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천장에 안 뿌렸는데.
두비두바. 큰일 났어요. 핸드폰이랑 <laughs> 고무장갑이 차 안에 있는데? 이 상태로 차 문 열어도 되나?
너, 너 없어도 잘하네.
핸드폰도 줘. 성공. 해보자고. 고무장갑을 아까 꼈어야 됐나? 방법을 찾아보는 중. 폼을 뿌리고 차량의 상단부터, 오케이, 상단부터 닦아주래. 으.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? 맞아 이게? <laughs> 그냥 이렇게 닦는겨? 어우, 딱, 닦이네. 잘 닦이는데요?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까? 이것도 한번 좀 타볼까? 이 카 샴푸? 몰라, 대충도. 이것도 혹시 제가 그대들을 열받게 했다면 죄송합니다. 저는 그냥 대충 하고 싶어요, 사실. 이렇게 약간 나름 정석 아닌가? <gasps> 꾸정물이 장난이 아니야. 나 뭔가 잘하는 것 같아. 이건 맞지, 맞는 방법이지 않을까? 바꾸자. 이렇게 세차를 모두 끝내고 힘을 다 잃어버렸습니다. 차가 굉장히 깨끗해졌죠? 반짝반짝. 아주 그냥 엉덩이부터 머리까지 전부 전부 굉장히 굉장히 반짝반짝해졌습니다. 출고 첫날 같다. 이 휠도 닦, 휠도 그 물기 제거해야 되나? 몰라. 짜잔! 세차 끝! 이 정도면 세차 잘했죠? 저는 만족합니다. 혹시 오늘 세차 영상에서 허점이 있었거나 어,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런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